어허, 우리 마누라 어딨나? 어?
아니, 미역국 끓여주려고 그랬는데 재료가 안 왔는데?
아, 이따가 줘.
아, 몰라.
아니, 이거 뭔데? 뭐 내 생일이라고 왔어. 저 이걸 선물 줬어. 내가 이거 뭐야? 그러니까 절대 못 가게 하더라고. 많은 게 뭐 담겨 있다는 건데?
안에 의미 의미가 담겨 있.
의미가 담겨 있대.
왜 저래?
아, 이거 사다 줬네. 아이소이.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 아이소이에서 협찬받고 우리가 스타 대회 했었거든.
한 사 인분?
에비님 별풍선 만개 감사합니다.
우와!
생일 축하해.
만개 미쳤다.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유찬 씨, 아빠 선물 증정식.
유찬이 아빠 선물 증정식이야?
네.
뭐해?
자.
이 담배랑.
담 <laughs> 선물, 아,
아빠를 줘야지, 아빠를, 유찬아.
갑돌이한테 주는 것처럼 주네.
어?
담배가 선물이야?
어.
아, 담배 말고 글씨.
아니, 그냥 받아주세요.
커피.
오늘 유찬이가 편의점 가가지고 직접 고른 거예요.
아, 진짜로?
네, 유찬이가 직접 고른 거예요.
어, 유찬이가 고른 거야?
네. 그리고 제일 하이라이트 있잖아요.
어, 유찬이 편지 썼어?
유찬이가 읽어줘요.
오.
유찬이가 읽어줘요.
그래, 유찬이가 읽어줘요.
아, 여기서 읽어줘야지. 삼촌하고 이모들 보는 데서 읽어줘.
읽어줘도 돼? 아빠가 이거? 안녕하세요 아빠, 저 유찬이에요. 늘 돈 벌고 운동하고 다이어트 하니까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 편지를 이 편지로 아빠를 <laughs> 응원해 드릴게요.
야, 먹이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돌려까는 거 아니냐?
아빠 생신 축하드리고 늘 다이어트 옆에서 응원할게요. 아빠가 돌아가셔도 전 언제나 <laughs> 아빠를 기억할게요.
<laughs>
어? 엄마가 시켰어?
아니야, 나 진짜 안 시켰어.
아니야? 아씨. 아빠가 돌아가셔도 전 언제나 아빠를 <laughs> 기억할게요. 아빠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리고 사랑해요. 야, 아빠 뭐 죽을 병 걸린 것도 아닌데 뭐 당장 내일 죽는
자,
아니야.
사람처럼 써놨냐?
미역국 어때요? 유찬이 선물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요번에는 솜사탕 못 사게 어, 억제, 억제했어요, 솜사탕.
아주 마음에 들어요, 선물. 고마워요.
아, 근데 의- 선물이 의미가 있네.
그러니까 오늘 내일 하니까 담배 피고 빨리 가라 이런 거 아니지?
아니.
<laughs> 어, 근데 이거 맛있게 잘 끓였다 이거. 여보가 했어? 그래도 우리 마누라밖에 없다. 이렇게 나 챙겨주는 거.
맞습니다.
왜 또 뭐라고 트집 잡으려고.
어디 먹어보자, 미역국.
맛있다니까.
야, 현보야, 너 잘하는구나.
아, 이거 현보가 네가 끓인 거야?
아니 아니 그냥 나 옆에서 옆에서 뭐 넣어 뭐 볶아 이렇게 이렇게 알려줘.
거의 옆에서, 아니, 거의 현보가 한 거야. 아, 근데 유찬이 편지 내용 대박이네.
어, 지금.
편지 내용 보니까 아빠 뭐 하시니 물어보면은 다이어트랑 운동이요 이럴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야, 맞아. 너 선생님이 막 어디서 야 아버지 뭐 하셔? 그럼 뭐라 그럴 거야?
다이어트.
일하세요.
무슨 일?
돈, 유튜브로 돈 벌어. 아, 그건 말해. 아,
아니야, 쟤 이미 다 소문내놨어, 이미.
엄마 집에 있었잖아. 할머니 진짜 유명한 유튜버 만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내가.
악수해달라고 해야지. 그 유찬이가.
연예인병 걸렸다니까.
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아니 솔직히 유찬이 또래가 볼만한 채널이 아니잖아. 근데 나 강아지 산책하는 데 있잖아. 유찬이 또래 애들이 따규햅번 따규햅번 이러는 거야.
아, 잼민이들도 그래. 나한테 따규따규 그러는데 오케이. 근데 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 가끔.
어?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소사동 시절 때 내가 백국에 터지면은 땅바닥 이렇게 기어다니면서 짖는 리액션 하는 적이 있었어.
가족 어떻게?
근데 누가 그때 나한테 만 천 원을 던졌어 내 앞.
만, 만천 개요?
음, 그리고 지져봐 했을 때 내가 진짜 그 순간 흔들렸어. 쟤를 죽일까 말까. 순간 딱 흔들렸어.
유찬아, 하대하는 거 쉽게 말하면 부하대하듯이 막대하는 거야.
근데 유찬이 같은 애들이 와가지고 따규다.
아, 나 진짜 짜증난다니까?
따규.
신호등에서 이제 아담이 병원 가려고 신호등에서 기다리는데 어, 따규햅번 따규햅번.
따규. <laughs> 이래.
딱 봐도 유찬이 학교야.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이거 이제 할까? 이걸로 할까?
아, 이거 라이터 조작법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아빠. Happy birthday to you.
아유, 감사합니다. 유찬아, 가 자세요.
자, 저의 생일 선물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응?
생일 선물을 줄 건데 현금을 지금까지는 그냥 줬잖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
땡겨서 휴지 안 끊어먹고 끝까지 땡기면 돼.
근데 여기 물이 있잖아요. 흔들려서 물이 묻으면 휴지가 어떻게 될까?
찢어,
졌겠지?
어.
찢어지지.
그럼 형이 그 젖은 휴지를 땡기면 어떻게 돼?
아, 아, 이걸 땡기는 거야?
어, 땡겨서 이, 이 잔이 간 곳까지 형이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아니, 더 부어.
어, 그럼 물 많이 따르면 안, 안 좋은 거 아니야, 나한테?
형한테는 안 좋은 건데 이게 게임이야.
야, 뭐 이따위 게임이 다 있어.
됐어?
정보, 전태규는 맘에 들지 않으면 도전 한 해 쳤다고 다시 한다고 한다.
도전 외치고 해. 도전 외치고 해. 도전 외치고 해.
아, 그거 내 필살기인데!
안 돼, 안 돼. 도전 외쳐.
도전!
도전 외쳤어.
어, 야, 이거 바로 끊어지는데?
오.
<laughs> 어.
<laughs> 그래도 많이 움직였어. 너무 세면 또 휴지 끊어진다.
어.
어어.
오, 물 떨어진다. 와, 야, 이거 더 담았으면은, 이거. 더 담았으면은.
야, 이게, 이거를.
어. 어!
어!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오만 원.
자, 오만 원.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야, 아니 잠깐만,
자, 오만 원.
끝.
야, 아니, 아니,
오만 원. 올해 전태규 씨 생일 선물은 오만 원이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좀만 침착했으면 그래도 십만 원은 가져갔을 텐데.
그니까.
아야 한 번만,
거야 이게 형이.
그니까. 아, 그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뭔가 나도 있어야지.
아니, 아니 이게 이게 기회?
어. 저거 밖에 오빠가 치워 그럼. 그러면 오만 원으로 끝내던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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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밖에 그럼.
휴지가 짧아졌어.
기분이다.
그래?
기분이다. 내가 물 추가 안 할게요.
그리고 휴지가 짧아졌어.
어. <laughs> 휴지 끊어지면 그것도 레전드. 물 추가 안 했어. 도전 외쳐야지.
도전!
어?
디디에이 신이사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아, 전자기 좀 쏘지 마!
그는 또 도전을 외치지 않는다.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하는 듯하다.
뭐 십만 원은 된 것 같은데?
어? 십만 원? 너무 쉬운데? 물 높이가?
얼굴로 당기는 힘 멋있네요. 키키키키요.
지금 태규 씨는 고민 중이다. 돈이냐 방송의 재미냐.
방송이냐?
태규 씨는 갈등이 된다. 이대로 깨버리면 노재미기 때문에 갈등되는 태규 씨. 그는 비제이일 것이냐 그지 깽깽이일 것이냐. <laughs>
땡기는데 왜 압박감을 줘?
아니야, 아니야, 하세요, 하세요. 뭐야, 왜, 왜, 아, 이거 너무 고급 휴지야.
휴지 너무 좋은 거 썼어.
아, 너무, 이거 세 겹 고급 휴지라서.
두께, 두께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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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송의 재미도 돈도 둘 다 잃은 태규 씨.
이걸 왜 끊어줘?
<laughs>